클테마 딱 두 판만 더 이기자. 많이 이길 필요도 없어. 땡겨! 아, 미쳤어? 아, 내가 먹을 걸 그랬나? 괜히 양보했나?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지금! 아니, 너 씨에스 안 먹어? 어이씨. 그렇지! 난 bottom을 키워. 아, 꿀어라. 사람들은 얘기해. 클템이 라인전 약하고 뇌지컬로 올리는 거 아니냐고. 내가 소름 돋는 사실 하나 알려줄까? 나 은근히 쓰레기다. 제가 그 오피 챔피언의 기준을 말해드리면 실제로 오피 챔피언은 쉽고 세야 돼요. 어렵고 세면 오피가 안 돼. 쉽고 세야 오피가 돼요. 우디르 같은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진짜 쉽고 세단 말이야. 모데는 쉽지 않아, 해보면. 아! 일로 와봐. 아, 뒤져. 뭐 시간을 끌어. 아, 어? Easy to learn, hard to master 아니냐. 아, 비상! 잘 땡겼고. 봐봐, 이런 거 있지. 이런 kiting. 뒤질라고 어디서 깔짝깔짝거려. 또 왔다. 지금 다이아의 승급전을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다. 또 왔습니다. 이거 다이아 일은 좀 갑시다. 무슨 마스터에 가자는 것도 아니고. 어, 미드가 생배끼리 대전이네? 미드가 생배 vs 생배거든? 제발 우리 생배가 셌으면 좋겠다. 생배라고 해서 다 못하진 않습니다. 단지 개 못하는 애가 다 생배일 뿐이지. 믿는다 우리 생배. 아, 룰루는 왜 빨리. 아, 잠깐만. 아야야, 아니. 아, 진짜 왜 깔짝거려? 뻔한데 도대체 왜? Why? 나 아무무도 풀 썼으면 그래, 교환이라 치자.
아, 짜증나 릴리아. 릴리아 벌써 짜증나. 나 벌써 짜증나 얘.
퍼스트 블러드.
거 봐라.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저 친구. 아, 근데 리신이 여기서 먹었는데 동선이 뻔한데 저거를 당하네.
소리 없이
근데 릴리아 정도면 어차피 쉔을 이기는 백이십 가지 챔피언 중에 하나 정도라서 익숙해요.
그리 가겠다.
인생 조졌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우! 방금 거 좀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도 왜 벌써 간 거 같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하겠다.
아닌가? 아니야. 아직 희망의 끈을 놓지 마. 괜찮아.
적이 학살 중.
아니야. 희망의 끈을 놓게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점점 놓게 돼. 아니 뭐야. 아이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다.
아, 뭐 이래? 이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 이래 게임이 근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귀신같이 승급전만 되면은 진짜 못 이기는 큐를 주는 것 같아 진짜로. 근데 진짜 소름 돋아. 지금 몇 번째 승급전인지 모를 정도인데 일 렙 때부터 솔직히 좀 불안했거든? 일 렙 때부터 불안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씨. 뭐냐 이거. 오!
적 더블 킬.
오! 뭐 이래 이거.
안정된 발걸음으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면 또 다음에 또 다음에 올라와야죠, 그쵸? 게임에 활기가 없다, 활기가.
적에게 전설적
야, 날아오면 도발하니까 저런 식으로 콤보를 넣네?
적이 미쳐
이 리신만 어떻게 잡으면은 요동 칠 것 같지 않냐? 드래곤도 일방적이고 조합 자체는 나름 괜찮은데 스티키 써가지고 사기 진작 한번 시켜?
그래야지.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아니 잠깐만.
리신! 리신! 리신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더블 킬.
능꿈.
적이 학살 중.
아, 개같다 이 kiting. 이 kiting 개같아. 너무 개같아. 나 어디 어떻게 움직여야 돼? 어떻게 움직여야 돼?
마무리.
근데 저거 원래 다 코그모가 때려잡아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코그모가 잘 크면은 저거 그냥 뱉으면 다 죽일 수 있는데. 비상! 바론 친다 땡땡땡땡. 바론 친다 땡땡땡땡. 비상! 들어갔어! 아씨, 타이밍 좋아하네. 어떡해. 얘가 끝까지 쫓아오면 어떻게 도망가지?
논란의 여지가
콤보 쓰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비상! 어때? 얘 여기 리신 있다! 뭐야, 얘 풀피 됐어. 개같은 리신.
그림자로부터
아, 저 리신 저 꿀맛 한번 먹어야 되는데 저거. 리신을 진짜 코그모나 벨베스가 먹으면, 아니 지금은 누가 먹든 상관없다. 누구라도 아무나 먹, 먹기만 해도 할만한 것 같은데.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빠져봐, 빠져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그냥 개 같다. 너무 센데 그냥. 아니야, 근데 이 정도 교환이면 not bad인데?
그의 뜻이 일치하는
사 대 이. Not bad.
파괴되었습니다.
아! 코그모 뱉어! 코그모 뱉어! 내가 끌어들였어! 아, 리신 저거 또 도망가? 개같은 아무무만, 아무무만 남겨두고, 씨. 쓰레기 아무무.
제압되었습니다.
리신만 어떻게 잡으면 진짜 모른다, 진짜. 얘도 잡고.
제압되었습니다.
또 빼렌! 어? 잠깐만. 아, 아, 까비야, 까비 아깝어.
안정적 발전.
잠깐만, 저 리신 한번 잡아? 리신 한번 레이드? 아, 바론, 바론 먹는 거보다 리신 레이드가 낫나? 아, 씨, 잠깐 저거 어떡해. 다음 씨씨 안 돼? 으차! 아, 쟤 풀이 또 있어? 여기 풀이, 어! Oh my god, this progress. And 쓰레기 아무무 come on. Come on, baby. 어, 잠깐, 얘 궁이 있었어.
트리스타나, 트리스타나, get 트리스타나. Oh my god. Oh my god, 요동. This game 요동. This game 요동. 이 사이 그라가스 너 지나갈 수 있어? 어씨, 은근히 날렵해. 이, 이 타이밍이다. 지금이다. 아니야, 무반응이 먹혔다는 거야. 제가 이 수많은 치트키 남용자로서 무반응 자체가 먹힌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비볐어, 다 비볐어. 아이, 쓰레기 아무무 계속 앞에 있네 이거. 오케이! Gotcha! Gotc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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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cha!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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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me, game over! Game over! This time game over! Game over, bro! Game over! This is opportunity. 포기하지 마. 관우의 오간육참이 있다면 클템에 또다시 관문 돌파가 있다. 추석 때 떨어졌던 다사. 하지만 다시 지옥에서 올라왔다.
신규 경화드립니다, 형님.
지옥에서 다시 내가 왔다. 다시 올라왔다. 진짜 이제는 다시는 예티 가기 싫어. 그냥 여기서 이제 주차할까? 괜히 여기서 더 돌리다가 또, 또 잘못해서 나락으로 떨어지면 나 그땐 이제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아. 차라리 그냥 여기서 이제 주차할까요? 여기서 파킹할까? 다이아 일에서. 이 정도면 잘했잖아. 열심히 했잖아. 제가 개벌레요. 정 개벌레입니다. 쓰레기야. 쓰레기. 아!